풍경소리 한톨 김중열 시 n 낭송. 바람이 분다. 산사를 흐놀려 노니려고 조각난 사연 하나 품고 봄을 쫓아 달려왔다냐 묻기를 그러하다 수줍어 까닥이니 내미는 손 부잡아 주랴. 물올라 봉긋 솟아오른 젖가슴 젖혀가며 갯여울에 노닐자 유혹했더냐. 세월자락 꺼들며 저고리 고름 풀어 틀어 올린 까치머리 그마저 풀어 헤치니 바람 좇아 실려온 풍경소리 한 두어 줌 껴묻히어 이 봄에 수신제가 할까나. 감사합니다.